이번 시간에는 줄긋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줄긋기에는 가로 줄긋기와 세로 줄긋기가 있는데, 이 처음 서예를 공부하시는 분은 이 줄긋기부터 합니다. 이 줄긋기를 하면서 팔에 필력도 배양하고 또 줄긋기를 통해서 붓을 운필하는 방법도 터득하게 됩니다. 이 글을 쓸 때는 항상 붓은 중봉으로 운필을 해야 하고 펜봉으로 글을 쓰면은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중봉과 펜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중봉은 중자는 가운데 중자입니다. 자, 봉은 칼날 봉자입니다. 자, 펜봉은 치우칠 펜자입니다. 자, 봉은 칼날 봉자입니다. 자, 획이 있으면은 이 정중앙으로 이 봉이 가는 것을 중봉이라고 하고, 자, 이쪽이나 아래쪽으로 이 붓이 봉이 치우쳐서 가는 것을 우리는 펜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줄긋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역입을 합니다. 자, 운필을 합니다. 자, 절을 넣고 운필을 합니다. 자, 다시 절을 넣고 운필을 하고 절을 여면서 해봉을 합니다. 다시 역입을 해서 운필하고, 자, 여기서 절을 넣고 다시 운필을 하고 절을 넣고 다시 운필을 하고 절을 여면서 해봉을 합니다. 이 줄긋기를 방금 하면서도 네 가지 용어를 사용을 했는데, 이 줄긋기의 운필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첫 부분, 역입을 한다고 했습니다. 거스를 역자. 자, 그리고 이 부분, 또 이 부분, 이 부분은 운필이라고 했습니다. 자, 옮긴 운자입니다.
자, 필은 붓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절을 엮는다고 했습니다. 자, 꺾을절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은 해봉을 한다고 했습니다. 돌아올 해자. 자, 봉은 칼날 봉자입니다. 자, 여기 운필, 절, 해봉, 이 네 가지가 이 줄긋기를 하는데 핵심 요소가 됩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줄긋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역입을 합니다. 자, 운필합니다. 자, 여기서 절을 였습니다. 자, 운필합니다. 다시 절을 였습니다. 자, 운필합니다. 자, 절을 열면서 해봉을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역입한 부분. 예, 역입을 했는데 붓을 다시 펴서 가면은 이 역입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역입을 했는데 펴서 가면은 그냥 가는 것과 똑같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항상 역입을 했으면은 이 상태에서 운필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절 넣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여기서 절을 넣는데 이 절을 열면서 하선지와 닿아 있는 호의 매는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이 붓끝을 세운다든지 누른다든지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항상 이 하선지와 닿아 있는 호의 매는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절을 였습니다. 여기서 언급한 이 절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이 절은 글씨를 쓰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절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절을 였는데 첫 번째 이유는 방향을 전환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방향을 어떻게 전환하느냐. 자, 역입을 하고, 자, 운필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여기서 절을 였습니다. 절을 열면서 아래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붓을 약간 밀어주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붓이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운필을 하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여기서 절을 열면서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 왼쪽으로 붓을 밀어주면은 이 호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 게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쭉 가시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고 싶으면은 다시 절을 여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호가 이쪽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다시 절을 여서 왼쪽으로 밀어주면은 이 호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렇게 방향을 전환할 때 이렇게 절을 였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요 끌 때, 절을 열 때 붓을 세운다든지 누른다든지 하지 말라는 것은, 자, 이렇게 가다가 세워서 오면은 쓸데없는 획이 만들어지고, 또 가다가 눌렀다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오면은 똑같은 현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두 번째는, 자, 먹물을 공급받기 위해서입니다. 호가 이렇게 있으면은, 자, 호의 제일 끝부분, 이 뽀족한 부분을 우리는 이것을 칼날 봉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호를 세 등분을 한번 나눠, 3등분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봉을 중심으로 이 3분의 1은 우리가 글씨 쓰는데 거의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3분의 2는 이 봉이 있는 3분의 1이 글씨를 쓰는데 힘을 보태는 지렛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먹 저장고도 됩니다.
자, 운필을 하면서 가다가 절을 엮는 그 순간에 요 위에 있는 먹 저장고에 있던 먹이 아래로 이렇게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급을 받아서 다시 글을 힘 있는 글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이 먹물을 공급받기 위해서 절을 였습니다. 세 번째는 이 붓에 탄력을 받습니다. 탄력을 받기 위해서 이 절을 였습니다. 자, 여러분, 투수가 이 공을 던질 때 이 공을 잡은 손을 뒤로 확 내보냈다가 앞으로 던지면은 그 공은 탄력도 있고 힘도 있고 멀리 날아가겠죠. 근데 이 가슴 앞에서 공을 던지면은 그 공은 탄력도 없거니와 힘도 없이 멀리 가지도 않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절을 여는 순간에 이 탄력을 받아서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자, 힘 있는 글씨를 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탄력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절을 넣고, 자, 네 번째는 이 필획의 두께를 조절하기 위해서입니다. 필획의 두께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절을 넣는다고 했습니다. 자, 글씨를 쓰다 보니까 획이 두꺼워요. 이걸 줄여야 되겠는데 획의 두께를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줄이면은 이거는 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꺼운 글을 줄이려고 하면은 자, 절을 열면서 자, 줄여나가는 겁니다. 자, 탄력도 받으면서 자, 획도 줄어듭니다. 자꾸 이렇게 절을 엮는 그 순간마다 이 자꾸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 획은 짱짱하게 글씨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획의 두께를 조절할 때 이렇게 절을 가지고 사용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상과 같이 절은 이 해서뿐만 아니라 이 전 서체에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제대로 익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은 세로 줄긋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세로 획도 가로 획 쓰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자, 먼저 붓을 이쪽으로 역입을 합니다. 자, 운필을 하고 획과 획이 만나는 곳에서 이렇게 절을 였습니다. 다시 운필을 하고 획과 획이 만나는 곳에서 절을 엮고, 자, 다시 운필을 하고, 자, 절을 여면서 해봉을 하고 다시 역입을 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절을 엮고 다시 운필을 하고 절을 엮고 다시 운필을 하고 절을 여면서 해봉을 합니다. 자, 다시 역입을 해서 절을 엮고 다시 운필하고 절을 엮고 다시 운필하고 절을 여면서 해봉을 합니다. 자, 이렇게 쓰는 것을 우리는 세로 줄긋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줄긋기에 대한 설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